어, 세상 사람들이 어, 어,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부르는 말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에게 뭐라 불리는가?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렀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 뭐 그리스도의 추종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월이 지나서 로마에 역병이 들었을 때에 이 그리스도인들이 목숨을 걸고 그들을 도왔습니다. 병에 걸린 사람을 막 도왔습니다. 그때 기독교인들을 향해서 파라볼라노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 뜻은 위험을 무릅쓰며 함께하는 자, 그런 뜻입니다. 흥미롭게도 그 당시 많은 로마인들이 이제 기독교를 신뢰하고 기독교를 믿게 되었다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예수님 믿는 사람을 무엇이라 부릅니까? 뭐 예전에는 뭐 예수쟁이다. 근데 요즘에는 참 가슴 아프지만 뭐 개독교, 개독교다 그렇게 부릅니다. 두 가지 다 좋은 의미가 아니죠. 기독교를 조롱하고 비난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를 개독교라 부르는 이유가 뭘까? 단순히 기독교를 뭐 반대하거나 미워하기 때문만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신뢰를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인들의 삶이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성도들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할까요? 뭐 크게 세 가지 있겠죠. 첫 번째는 세상을 대적한다. 두 번째는 세상과 동화된다. 세 번째는 세상을 변화시킨다. 뭐 크게 세 가지인데요. 몇 번 해야 되겠습니까? 예, 당연히 삼 번입니다. 다들 아시는 겁니다. 성도들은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 세상과 타협하거나 세상과 동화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그들을 적대시해서도 안 됩니다. 오히려 성도는 세상을 품고 기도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목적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부르시고 이제 세상으로 보내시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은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세상을 나몰라라 하면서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하늘 보좌에 앉아 계셨지만 영광의 보좌를 그, 거기서 내려놓으시고 세상에 내려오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세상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죄로 인해서 죽게 될 세상을 모른 척하지 않으시고요, 어두운 그늘 앉아있는 죄인들을 찾아오셔서 구원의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자신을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등지거나 아니면 세상과 싸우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세상 속에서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참 진리와 참 이 사랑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빛을 보고 주님께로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셨기 때문에 이 세상에 또 우리에게 구원의 빛을 비춰주셨기에 우리가 그 빛을 통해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십삼 절 보시면요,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자신을 가르쳐서 세상의 빛이라 하셨는데 이제는 우리를 가리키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십육 절에서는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세상에 비치는 거죠. 그리고 세상에 살아있는 사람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빛을 비치게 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즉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빛을 비춰주신 것처럼 우리 또한 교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 나아가서 세상에서 주님의 빛을 비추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빛을 들고 주님의 빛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리고 세상을 구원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 땅의 교회와 성도들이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가고 있습니까? 세상의 빛이다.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긴 사명인데 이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터키에 가면 데린구유라는 지하도시가 있습니다. 한번 사진을 보여주시면 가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어, 둘레가 여기 보면은 잘 보입니까? 뭐 개미굴처럼 막 있지 않습니까? 둘레가 한 삼십 킬로미터쯤 됩니다. 깊이는 지하 한 백이십 미터쯤 되고요. 지하 한 이십 층 정도인데 그 안에 개미굴 같은 이 곳에서 곳곳에서 수만 명이 살아갑니다. 저기 밑에 있는 사진이 뭐 예배 처소이기도 하고 어느 곳은 뭐 아이를 가르치는 학교이기도 하고 어느 곳은 뭐, 어, 뭐 장례를 치르는 뭐 무덤이 있기도 하고 이 지하에 도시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왜 이곳이 만들어졌느냐? 이곳을 만든 사람은 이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리로 들어간 것입니다. 근데 또 하나의 사진이 있는데 그리스 가면 메테오라, 메테오라라는 수도원이 있습니다. 저 보시면은 이제 바위 산 위에 수도원을 지었습니다. 음, 평균 한 삼백 미터쯤 되고요. 이 높이가 뭐 높은 것은 가장 높은 것은 오백오십 미터도 있다는데 엄청 높은 바위산 정상에 저는 수도원을 만들었습니다. 이곳을 만든 이유도 역시 로마의 박해를 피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곳을 들어간 겁니다. 사실 저 바위산을 오르는 데만 해도 떨어져서 죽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믿음 지키고자 그곳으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박해가 심했으면 세상을 등지고 그곳으로 올라갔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에이디 삼백팔십 년에 기독교가 로마의 국교가 되면서 박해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예전과 같은 그런 박해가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이곳을 찾는 성도들은 다시 도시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시 돌아가 박해가 없었, 없어지면 다시 돌아가야 되잖아요. 근데 돌아가지 않고 그곳에서 여전히 살고 있습니다. 왠가? 그곳에서 묵상을 통해서 누리는 자유가 좋고요. 또 이곳의 삶에 너무 익숙해져서 다시 돌아갈 마음이 없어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도가 세상을 등지고 세상을 떠나서 따로 살아간다, 뭐 따로 신앙생활 하기 위해서 세상을 등지고 살아간다, 괜찮겠습니까? 사실 박해를 받을 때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목숨과 신앙을 지키기 위한 그 처절한 몸부림에 대해서 누가 입을 댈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박해가 없는데도, 핍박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데도 세상을 등지고 혼자만의 신앙 수련을 위해서, 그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곳에 들어간다? 그곳에서 나오지 않는다. 세상이 어떻게 되든 간에 나의 어떤 믿음을 지키고 더 깊은 영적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그곳에서만 있고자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사실 오늘날에는 초대 교회와 같은 그런 핍박과 박해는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오늘날에도 세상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그 메테오라, 메테오라 수도원에서 내려오지 않는 사람들처럼 우리도 핍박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있으면서도 세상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속하여 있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과 등지고 세상을 나몰라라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매 시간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풍성한 은혜를 누립니다. 또 은혜 받는 일에는 열심을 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비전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교회의 공예배나 뭐 소그룹 모임에는 뭐 빠지지 않습니다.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그것도 힘들으셨지만요. 열심히 어떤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고 제자훈련도 성경공부도 열심히 맡습니다. 하지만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이 일에는 부담을 가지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가족을 구원하는 일에, 구원하는 일에는 애가 타거든요. 하지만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는 일에는 마음이 없, 없습니다. 교회에서는 정말 경건한데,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겠다고 하는데, 정말 신실한 자 같은데 세상에 나아가서는 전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성도는 자신이 그리스도인인 것을, 교회 다니는 것을 감추려고 한다는 겁니다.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게 드러날까봐, 들킬까봐 겁을 내고 꽁꽁 감춥니다. 그래서 누가 물어보지 않으면 아무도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 줄을 모르고요. 그냥 세상에서 자기 편한 대로 빛을 잃은 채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이 그러하다면 우리들도 자신만을 위한 신앙생활만 할 뿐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 위해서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은혜만 받고 가만히 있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구원받는 성도들에게 세상으로 나아가라. 오늘 본문 말씀처럼 너희는 교회가 아닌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교회 안에서만 머무르는 빛이 아닌 세상으로 나아가는 빛이 되어야 하고, 교회 안을 밝히는 빛이 아닌 모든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은혜의 깊은 자리에서 더 깊고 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고요, 이제는 이 은혜를 가지고 세상 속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하다 하지만 세상을 방관하거나 대적하거나 정죄하는 자가 아니라 세상을 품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을 비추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신 빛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추신 그 빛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 세상을 비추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으로 성도가 이 세상 속에서 비춰야 할 빛은 무엇인가? 오늘 이 본문 십육 절 한번 보십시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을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주님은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라 하시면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게 하라고 하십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라 하시는데 그 빛은 착한 행실을 비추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에베소서 오 장에서는 바울이 에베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하면서 빛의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세상에서 비춰야 할 빛은 착한 행실입니다. 거룩함이고요, 진실함이고, 그리고 섬김과 희생입니다. 친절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고, 따뜻한 말을 하는 것이고, 정직한 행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세상 사람들은 성도들의 삶을 유심히 본다는 겁니다. 아무 생각하는, 아무 생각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성도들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인 다닌다 하면 그 교인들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봅니다. 그들이 정말 우리와 무엇이 다른지, 얼마나 다른지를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혹시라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변화된 삶이 나타나지 않으면 바로 입을 대는 겁니다. 봐라, 예수쟁이들이 더한다. 예수쟁이들은 저래서 안 된다. 이기적이다. 자기들만 위한다는 겁니다. 저 사람하고는 어울리기 싫다고, 그래서 개독이라고 욕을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십삼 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소금의 맛을 잃으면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에게 밟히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정체성은 맛을 내는 소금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소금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을 입은, 어두운 세상에서 부름받아 구원받은 우리가 세상의 소금입니다. 맛을 내는 소금입니다. 근데 우리가 소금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밖에 버려서 밟히게 되는, 즉 사람들의 조롱과 비난을 당하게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빛의 자녀답게 살면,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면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말을 듣게 되게 될 것입니다. 당신 같은 친절한 분이 우리 동네에 이사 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당신같이 선한 이웃이 우리 곁에 있으니까 너무나 행복합니다. 당신같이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우리 직장에 있으니, 우리 회사에 있으니 우리는 너무 좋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운 삶을 보니 내 삶이 부끄러지고요. 내가 예수님 믿지 않지만 당신과 당신의 그 가정을 보니까 나도 교회를 가고 싶어지네요. 이런 말을 듣게 되는 겁니다. 십사 절 말씀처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한다 했거든요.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아무리 어두워도 조금만 빛을 발해보십시오. 바로 주목받게 되어 있습니다. 감추어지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에게 주목받게 되어 있고 그 빛은 드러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면 사람들에게 주목받고 칭찬받게 되는 것입니다. 새생명 축제를 이제 시작하고 태신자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오늘도 목사님께서 아직까지 카드를 쓰지 못하신 성도님들께 끝까지 좀 써달라고 간곡하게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많은 분이 쓰셨는데요. 우리가 이름 작성한 그분들 어떻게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직장 동료들 어떻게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고 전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구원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고 있는 이 구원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셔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행복은 세상에 주는 행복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보여줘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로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높은 도덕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다른 삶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주님을 보게 될 것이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오늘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담긴 하나의 편지를 한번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편지는 에이디 한 백십칠 년에서 백팔십 년 사이에 쓰이셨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뭐 혹자는 폴리캅, 사도 요한의 제자인 폴리캅이 쓴 게 아닌가 하지만 확실치 않고요. 확실한 것은 이 편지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세상 속에서 얼마나 다른 삶을 사는지, 예수님의 그 삶을, 아름다운 삶을 얼마나 잘 살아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번 그 편지를 한번 띄워주시고요. 네, 조금 길거든요. 한번 아, 이 시대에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살아갔고 이렇게 인정받는구나를 보시면서 이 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인은 나라나 언어나 의복 때문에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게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만의 도시에 사는 것도 아니고 이상한 언어를 쓰는 것도 아니며 특이한 삶을 사는 것도 아닙니다. 그들은 각자 주어진 삶에 따라 그리스나 다른 이방 도시에 흩어져 살고 도시의 관습에 따라 옷을 입고 음식을 먹으며 삶을 영위합니다. 그들은 자기 조국에 살면서도 마치 나그네와 같습니다. 시민으로서 모든 의무를 수행하지만 외국인과 같이 모든 것을 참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결혼하여 아이를 가지지만 아이를 버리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식탁은 공유하지만 아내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육신을 입고 있지만 육신을 따라 살지는 않습니다. 지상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들은 주어진 법에 순종하지만 그들의 삶은 그 법을 초월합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만 사람들에 의해 박해를 받습니다. 그들은 가난하지만 많은 사람들을 부유하게 합니다. 그들은 능력을 받을 때 능력받는 자를 축복하고 멸시를 당할 때 멸시하는 자를 존중합니다. 어떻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빛을 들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이지 않습니까? 세상에 속해 있지만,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을 대적하는 것도 아니고 세상과 동화되고 타협하는 것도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빛된 삶을 살아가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면서 세상 사람들에게 다르다, 좋다, 옳다 그렇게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갈수록 세상이 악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갈수록 세상이 어두운 것을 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어두운 세상에서 불러내셔서요, 자신의 빛을 우리에게 심어주셨고 이제 우리를 이 세상에 보내시는 겁니다. 너희가 이제 세상에 나아가서 이 빛을 비추라고 우리를 보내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빛의 자녀들이 이 어두운 세상을 밝히지 않으면 이 세상은 절대로 밝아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코로나 시대에 세상은 더더욱 그리스도인들을, 빛된 그리스도인들을 필요로 합니다. 신앙만 다를 뿐 아니라 삶이 다른 그리스도인을 필요로 합니다. 삭막하고 차가운 세상에서 느낄 수 없는 참 사랑을 느끼게 하고요, 어두운 세상에서는 볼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필요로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어두운 세상 속에 살아가지만 더더욱 빛을 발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함으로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그 따뜻함, 하나님 나라의 그 거룩함, 하나님 나라의 행복을 보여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교회 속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직장 속의 그리스도인, 학교 속의 그리스도인, 가정 속의 그리스도인, 세상 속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